Just do it and then some. 그냥 해라. 그리고 조금 더 해라. 여러분, 프랑스 아름답지 않아요. 프랑스 사진으로 보면 거기 뭐 에펠탑 나오고 뭐 건물들이 다 낮고 되게 좋아 보이죠. 세상에 그래 더러운 곳이 없어요. 냄새 냄새 나서 지나가지도 못해요. 원 개새끼, 사람 새끼 전부 다 길에다 오줌 싸제끼고 요즘도 그래요. 완전 더러워요. 그 유럽의 중국이에요. 여러분 모르죠? 이거 완전 오해입니다. 진짜 오해 중에서 생 개오해가 프랑스가 깨끗하고 아름답다요. 와, 씨발 진짜. 우리나라가 훨씬 더 깨끗하고 아름다워요. 우리나라 한강 딱 보고 전부 다 기절합니다. 이 강이 도대체 어디까지 가냐? 이렇게 큰 강이 어딨냐? 다 깜짝 놀랍니다. 이렇게 큰 도시가 없어요. 유럽에는. 없어요. 가장 최고입니다. 진짜 서울이. 비싸서 그렇지. 이것저것 다 비싸서 그렇지. 하여튼 가장 아름답고 가장 공기도 깨끗합니다. 그쪽 깨끗할 거죠. 여기 더 나아요. 유럽, 아유. 우리하고 독일하고 되게 비슷해요. 만약에 우리가, 이거는 외국에 있는 그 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거고 내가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나라가 만약에 유럽에 위치하고 있었다면, 우리나라 면적이 영국 비슷하거든요. 유럽에 위치하고 있었다면 유럽을 다 지배했을 거라고 다 이야기하죠. 우리나라 인간 민족성 장난 아닙니다. 왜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 모양이냐? 우리는 세계 최강대국하고만 싸웠어요. 중국, 쪽발이. 그 당시에 일본은 중국, 러시아 다 깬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먹으려고 갔던, 하여튼 세계 최강대국하고 붙어도 우리는 계속 존재합니다. 여러분, 몽고의 결국은 그 원나라죠, 몽고. 아시죠? 네. 몽고에 먹히지 않은 나라가 세계 하나밖에 없잖아요. 우리나라 하나밖에 없잖아요. 안 먹혔어요, 우리. 그때 최씨 무신 정권이잖아요. 그죠? 결국은 저기 강화도로 가가지고 끝까지 저항한 거 알죠? 물론 저것만 잘 살라고 도망가가지고 버틴 거, 하여튼 어쨌든 간에, 하여튼 그 당시에 그 원나라한테 먹혔으면 무신정권 자체가 이제 날아가는 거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다 치더라도 어쨌든 간에 버텼어요. 그 굴복을 안 했어요. 근데 일제시대는 너무너무 신기할 정도로 모든 것이 다 그렇게 됐어요. 정말 몸이 아프고 메르스 한 10배 정도로 심한 걸 걸려가지고 이렇게 누워있을 때 누군가가 와서 내 손을 묶어놓고, 초등학생이 와서 내 손 묶어놓고 다리 묶어놓고 눈 가려놓고 입에다가 자갈 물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눈 뜨니까 안녕 하고 나를 이렇게 때리면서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광에 있는 모든 금은 보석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이라든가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주변의 환경들을 지 맘대로 사용했단 말이에요. 나를 묶어놓고. 그러니까 내가 몸만 풀리면 이걸 당장 그냥 이렇게 팍 그냥 죽일 수 있는데 나를 묶어놓고 하니까 너무너무 억울한 거예요.
묶어놨다니까요. 그렇게 해놓고 우리나라를 전부 다 먹어버렸잖아요. 잊지 마세요. 근데 일본을 미워하라는 뜻이 아니라 잊지 말라는 거라고. 알겠지? 잊지 말라고. 왜 잊냐고, 미친. 이 얼마나 오랜 세월인데, 불과 진짜 몇 년 전에, 100년도 안 됐는데 그걸 어떻게 잊어요. 미친 것도 아니고. 잊지 마세요. 절대 잊지 마세요. 걔들은 우리하고 문화가 아주 달라요. 우리나라도 깨끗해요. 근데 일본 가면 정말 깨끗해요. 여러분 도쿄나 아니면 뭐 시부야나 신주쿠나 어디나 가보세요. 땅바닥에 진짜 뭐 껌종이 하나 없어요. 어떻게 그렇게 깨끗하지? 내가 팍 하고 뱉었어요. 사람 사는 것처럼 살아라 이러고. 아, 요즘 한 10년 전에는 엄청 많이 다녔어요. 일본에. 책 구하러 다니고 또 놀러도 다니고 뭐 저기 뭐야 그 위쪽에 일본 아래쪽 말고 위쪽에도 많이 하여튼 많이 다녔어요. 그러고 진짜 짜증나고. 그래 나중에 내가 알았는데 얘들은 도대체 왜 이렇게 깨끗하게 하나. 안지 얼마 안 돼요. 그 내용을 안지는. 걔들은 자기 주변을 깨끗하게 하면 자기가 지은 모든 죄가 없어진다고 생각해요. 어제 사람을 죽이고 오늘 집에 가서 샤워하면 죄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걔들이 우리한테 아무리 잘못해도 그렇게 못된 짓을 많이 해도 자기 주변을 지금 깨끗하게 청소하면서 살면 자기가 옛날에 지은 죄가 없다고 생각한다고요. 그러니까 아무리 사과해라 해도 안 하죠. 저거는 죄가 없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알게 해줘야죠. 잊지 말라고. 알겠지? 오케이. 오늘 다 망가졌어요. 어차피 망가졌어요.